내 닉네임은 간지의 제왕. 그리고 그쪽은 나엘이 이 나쁜 계집애.
저 혹시 나엘이 이 나쁜 기집애님? 네? 아닌데요?
제가 나엘이 이 나쁜 계집인데요.
MD님!
어? 보고 씨. 아, 보고 씨가 그럼 간지의 제왕? 아, 그랬구나. 난 또. <laughs>
근데 MD님 닉네임은 왜 그런 거예요?
아, 그 10년 동안 사귀었다가 헤어진 여자 이름이 나엘이거든. 그 여자랑 결혼하려고 결혼 준비할 때 산 거야.
아직 그분 못 잊으셨나 봐요.
아니니까 <laughs> 팔려고 내놨지. 보글 씨.
네?
보글 씨, 나 말이야.
이건 고백하는 분위기?
나 있잖아.
아, 이렇게 고백 들어오면 뭐라고 해야 돼?
나 있잖아.
아직은 준비가 안 됐는데. 하지마, 하지마, 안 돼!
보글 씨한테 그냥 이거 주고 싶은데.
네?
그렇잖아. 모르는 사람이면 모를까. 보글 씨한테 이거 돈 받고 팔기가 좀 그러네. <laughs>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저 부담돼서 못 써요.
그런가? 파혼한 사람 거라 좀 기분이 그래.
아니요. 전 그러시면 좀 깎아주세요.
아, 그래. <laughs> 이거 내가 한 근 70에 주고 산 건데 한 50 얼마에 내놨거든? 다 떼고 5만 원만 줘.
어머나, 진짜 다 뜨셨네. 참, 딴 데선 이러지 마세요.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돼요.
<laughs> 그렇지? 아, 그래서 난 저 보글 씨처럼 이렇게 야무진 여자 만나야 되는데. <laughs>
원래? 이건 고백이야, 청혼이야, 뭐야?
보글 씨 차 없으니까 내가 집까지 이거 날라다 줄게.
네?